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충청북도 옥천군 안내면 동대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이 있는 이 마을은요, 어, 주변에 가구수가 한 오십여 가구 정도 모여 살고 있는 그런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 예전에 이제 기존에 이제 집을 짓고 살던 그 기존 주택들과 그리고 이와 같이 이제 전원주택들이 한 이십여 가구 정도 들어서 가지고 주변 산세도 아무래도 좋고 공기도 좋다 보니까 어, 최근에 주변에 전원주택들이 들어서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이 집은 어, 대전에서는 한 오십 분 정도, 그리고 옥천 아이씨에서는 한 삼십 분, 안내면 소재지까지는 한 오 분 거리에 있는 주택입니다. 어, 이 집은 이제 대지가 이백이 평이고요. 그리고 어, 주택 면적이 서른두 평 되는 집입니다. 그래서 일 층이 어, 스물다섯 평, 이 층이 이제 일곱 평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어, 여덟 평짜리 이제 그, 어, 별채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의 전체 매매가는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자, 그럼, 어, 주택 주변을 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어, 저는 그 주택 그 입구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이제 주택으로 들어가는 그 입구 진입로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이 아래로 해서 이제 그, 어, 마을로 진출입하는 도로가 이와 같이, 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따라서, 어, 이렇게, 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이 집 앞에는 이제 여기 그, 어, 이렇게 철대문이 있는데, 이 집은 이제 전체 대지가 이백이 평입니다만은, 어, 실질적으로 여기서부터 이 주택의 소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진입로도 이 주택의 소유로 돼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은 요 앞에, 에, 콘크리트 이제 시멘트가 돼 있고, 시멘트 콘크리트, 그 다음부터 이제 잔디 마당으로 조성이 돼 있는데, 여기까지는 이제 여기다 이제 차량을 주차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다 차량 주차를 하고, 어, 한 대나 두 대 정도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으로도 저 음, 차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차가 이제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뭐 주차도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자, 이제, 에, 여기 이렇게 잔디가 예쁘게 조성이 돼 있고, 또 이쪽은 사람이 다닐 수 있게끔 돌로 이렇게 상석을 좀 깔아 놨고요. 그리고, 어, 그 도로 옆으로 이렇게 예쁘게, 이게 전나무인가요? 이렇게 나무가 상당히 예쁘게 잘 가꿔져 있는 그런 나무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마치 열병식 하듯이. 자, 이렇게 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어, 이쪽 그 주택 앞쪽으로, 어, 느티나무가 하나 있어 가지고 그늘을 만들어 주는 것 같고요. 자, 요렇게 하면은 오늘의, 에, 소개해 드릴 주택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주택 앞쪽에는 이제 그, 어, 한쪽은 주택 앞쪽으로는 이렇게 잔디마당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잔디마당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 저쪽 별채 창고 앞쪽으로는, 어, 그 텃밭이 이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텃밭이 있습니다. 텃밭이 이와 같이 이제 만들어져 있는데, 지금 뭐 예전에 상추 같은 거 심었다 지금 다 캐고 아직까지 작물은 심지 않은 것 같습니다. 파하고 뭐 가, 가지, 뭐 고추 정도만 있고요. 그리고, 어, 이 주택은 이제, 어, 유실수들이 제법 많습니다. 감나무라든지 복숭아, 그리고 이제 그 대추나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쪽 앞쪽으로도 이제 감나무, 대추나무, 감나무, 여기 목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송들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이제 텃밭 쪽인데, 이 정도 텃밭이면은 시골에서 충분히 텃밭 갈아 먹을 수 있는 그런 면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이 앞에는 이제 복숭아가 아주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복숭아는 실컷 따서 드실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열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아래쪽으로는 돌담으로 이렇게, 에, 주택의 경계를 마무리를 한 그런 주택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에, 주택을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어, 이제 안채 본체를 보기 전에 바깥에는 이제 별채 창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채 창고가 여기 예쁘게 져져 있는데, 아, 이곳은 이제 그, 어, 여덟 평 정도 되는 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은 창고가 이와 같이 나옵니다. 이와 같이 이제 별채 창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창고로 쓰셔도 될 것 같고, 안 그러시면은 어 뭐 게스트하우스로 꾸며 가지고 조금만 손보면은 예쁜 게스트하우스로 이제 재탄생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 그런, 어, 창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창고에서 바라보는 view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제 바깥으로 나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주택의 그 우측면하고, 어, 창고의 좌측면, 그 주택과 창고 사이에, 별채 창고 사이를, 어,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이렇게 뭐 나무 테이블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예, 별채 창고 후면부 쪽 영상입니다. 여기 이렇게 아궁이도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택의 경계를 해가지고 이렇게, 아, 펜스를 쳐놨습니다.
여기는 이제, 어, 안채, 예, 주택 후면부 영상입니다. 이렇게 지금 돼 있고, 뒤쪽에는 오가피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열매가 좀 돼 있고요. 여기도 짜투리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뭐 어느 정도 재배가 가능한 그런 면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자, 이제, 어, 별채 창고까지 보셨고, 이제부터는 이제 주택 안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그 주택 쪽에서 바라보는 그 잔디마당 앞쪽을 좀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고조, 고저녁하고요. 주변이 이렇게 산으로 폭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 어, 상당히 아늑합니다. 그리고 이 주택은 이제 안쪽에 위치한 주택이기 때문에 이렇게, 음, 좀 타인의 간섭을 좀 안 받는 그런 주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 보시면은 이쪽에는 주택의 그 좌측면 쪽인데, 여기 이렇게 데크로 장독대를 만들어 놨고, 그리고 이 앞쪽에는 이렇게 수도, 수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그 데크, 목조로 만든 데크입니다. 데크로 만들어 놨는데 데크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위에 이렇게 비가림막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데크 앞에 이렇게, 어, 테이블도 갖다 놨는데 여기 앉아서 차를 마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앉아 보겠습니다. 앉아서 이렇게 바라보는, 어, 데크 view가 이와 같이 나오는 그런 주택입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그, 어, 대문이 있고요. 철문이 이렇게 일로 들어가면 이게 신발장, 여기도 이제 이렇게 신발장이 있는데 입구 전실입니다. 전실을 따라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이와 같이 여기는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이 이와 같이 있습니다. 거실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거실이 이와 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 거실하고 연결된 구조로 해가지고 이쪽은 주방입니다. 주방이 이와 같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거실 쪽을 따라서 이렇게 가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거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 이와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옆에는 이제 다용도 창고가 있는데, 이거는 주택 면적에서 제외된 면적 같아요. 그래서 여기 달아낸 공간으로 보이고, 여기는 어, 다용도실로 해서 창고 개념으로 사용도 하면서 또 한쪽에는 이와 같이 이제 기름 보일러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바깥으로 나가 보시면은 거실이 있고, 거실 옆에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이 이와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집은 일 층에 방이 안방하고 작은 방 두 칸이고요. 이 층에 방이 하나 있는데 한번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 올라갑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도 뭐 게스트하우스로 꾸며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서재로 꾸며도 되지 않겠나. 제법 큰 방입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도 한 일곱 평 정도 돼요. 주택이. 이렇게 해서, 어, 이 층 모습을 보시고 계시고, 이 층에 별도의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층 화장실 이용할 수 있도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촬영 다 끝내고 마무리 촬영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이 주택의 상세 설명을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충북 옥천군 안내면 동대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이 주택의 매매가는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집은 대지가 이백이 평이고요. 그리고 주택이 서른두 평인데 일 층이 스물다섯 평, 이 층이 일곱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덟 평짜리 창고가 하나 있는 주택이고요. 어, 보전관리 지역에 위치해 있고 기름 보일러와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어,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진 주택이며 방이 세 칸, 어, 거실, 주방, 화장실이 두 개 있습니다. 입주는 현재 여기가 현재 공실 상태입니다. 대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관리하시는 주택인데 언제든지 입주 가능하고요. 주차는 한 대나 두 대 정도, 어, 가능한 공간이 있습니다. 토지 건물 등기 다 돼 있고요. 이천십오 년 삼월 구일 날 사용 승인된 주택으로 거실창 기준으로 남서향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충청북도 옥천군 안내면 동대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이 집은 이제 그 대전에서는 출발하는 그, 어, 위치에 따라서 한 사십 분, 오십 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고요. 어, 아이씨, 옥천 아이씨에서는 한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어, 지금 이곳은 이제 이렇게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고, 어, 예전에 살던 기존 주택과 전원주택이 함께 어우러져 살고 있는 그런 마을이고요. 어, 그 조용한 그 공기 좋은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용한 곳에서, 어, 텃밭을 가꾸면서, 어, 전원 생활을 하실 분들에게 이 주택을, 어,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